Everybody 자, 이 리듬 느껴봐. 하! 하! Come on everybody 모두 손뼉 치면서 Come on everybody 숨을 크게 쉬고 노래 불러봐. 사랑해 baby, 사랑해 baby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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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 사랑해봐. 사랑해봐. 찍느라 바쁘시군요. 즐거우십니까? 네! 어휴. 자, 그럼 끝까지 한번 더 놀아볼까요? 네! 조심! 아, 오늘 잘해야 돼.
아, 잘해야 돼. 그러니까 자, 이걸 네가 끼고.
선글라스.
자, 아니야. 자,
들어가!
예. 자, 잘생겼다.
Come on, everybody! 소리는 질렀어요. Come on, everybody! Come on, everybody, 자, 이 리듬 느껴봐. Come on, everybody, 모두 손뼉 치면서. Come on, everybody, 숨을 크게 쉬고 노래 불러봐. 사랑해, baby. 사랑해, baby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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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 사랑해봐. 올슈가 밴드를 소개합니다.